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역사교실 강사 김영준입니다. 자, 저희 온라인 평생교육 한 컷으로 보는 역사 속 서울 이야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총 3부작입니다. 3시간에 걸쳐가지고 진행을 하게 될 건데요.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첫 번째 이야기죠. 서울의 옛 지명이 뭐였을까요? 아시는 분? 아, 벌써 나오시네. <laughs> 네, 서울의 옛 지명이 한양이었죠. 물론 그 시대의 한양은 지금의 서울특별시 전체를 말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사대문 안쪽을 한양이라고 불렀었죠. 그렇다면은 왜 하필 한양이 조선시대의 수도로 낙점이 되었는가? 원래부터 수도는 아니었거든요. 그 앞에 있는 왕조였던 고려시대에는 개성이 수도였습니다. 근데 조선이 수도를 한양으로 옮겼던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 오늘은 그 사연을 먼저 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성계가 조선이란 나라를 세우고 난 다음에 고민에 빠집니다. 이 이성계라는 사람이 왕으로서의 면모를 놓고 보면요, 굉장히 여론이나 민심의 동향 이런 것에 민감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당시 조선이 개국됐을 때는 고려시대의 수도였던 개성을 그대로 이제 활용을 하고 있었죠. 그러면 조선은도 처음 시작할 때는 개성이 수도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개성에서 이성계에 대한 민심, 여론이 상당히 좋지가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 이성계가 왕이 되는 과정에서 피를 좀 적게 흘리기는 했는데 아주 안 흘린 건 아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최영 장군 죽였고 정몽주도 <laughs> 죽였고, 그죠? 그 다음에 나중에 공양왕도 제거를 해요. 그리고 또 혹시라도 나중에 반역의 소지가 있을 법한 왕씨들을 대거 제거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대량의 학살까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나름 이런 숙청 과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개성이란 동네는 애초에 고려 왕실의 색채가 상당히 강한 곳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곳의 사람들은 이성계에 대한 인기가 그다지 좋기가 힘들겠죠. 자, 그래서 이성계 고민을 합니다. 아무리 봐도 이 개성 지역은 고려의 땅이고 나의 도시가 되기는 좀 힘들 것 같다. 새 왕조가 만들어졌으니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지 않겠는가. 자, 그래서 이제 수도를 옮기기 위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때 이성계가 다음번 수도지로 생각해뒀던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이 어디냐면은 이른바 정감록이라는 예언서에도 등장을 하는 계룡산이죠. 물론 정감록은 조선 후기에 유행을 했던 책이니까 아직은 뭐 정감록이 있진 않았겠죠. 근데 어쨌든 이런 수많은 예언서에서 여기가 앞으로 수도가 될 만하다 하면서 한 번씩 이제 언급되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가 바로 계룡산이었습니다.
자, 이 계룡산이 나름대로 이제 새로운 수도가 될 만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성계가 계룡산을 새로운 수도로 정하고자 했어요. 자, 그래서 계룡산에 가가지고 나름대로 기반 공사도 하고 터도 닦고 그랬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때 당시 이성계 입장에서는요, 기왕이면은 다홍치마라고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명당자리라고 생각하는 지역에다가 수도를 정하고 싶어 했겠죠. 그래서 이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려고 누구를 데리고 왔냐면은 이성계의 정신적인 스승이죠. 그죠? 이성계는 개인적으로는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고승 중에 한 명이었던 무학대사를 스승처럼 섬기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무학대사를 모시고 계룡산으로 가가지고 한번 물어본 거예요. 대사님, 이 계룡산이 과연 수도로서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괜찮은 지역입니까? 자, 그러자 무학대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 좀 애매한 말을 합니다. 소승이 보니까 경치는 참 좋군요. <laughs> 경치가 좋다라고 하는데 이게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이냐 했을 때 애매한 답변이죠. 왜 그러냐면 무학대사는 스스로 알고 있었어요. 조선이란 나라는 성리학을 국시로 하고 있고 불교에 대해서 우호적이지 않다. 그래서 내가 너무 지나치게 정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해가지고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자리는 아니었지만 무학대사는 일단 여기서 직설적인 화법을 피하고 간접적으로 돌려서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때 당시 경기도 관찰사, 지금으로 치면 도지사격이죠, 그죠? 경기도 도지사격에 있었던 하륜이라는 신하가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하, 계룡산으로 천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계룡산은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명당자리라고 말하기 힘듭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성계는 무학대사의 그 찜찜한 발언도 있고 하륜이 직설적으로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명당이 아니다라고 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점들을 놓고 봤을 때 여긴 정말 명당이 아닌가 보다. 자, 그래서 계룡산은 여기서 탈락을 당하게 돼요. 그러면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명당자리를 찾아서 골라야 되겠죠. 그래서 무학대사에게 한번 좀 알아봐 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자, 지금 하는 얘기는 야사라기보다는 좀 민간설화, 지역설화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야사 중에서도 좀 이제 급이 낮은 야사죠. 제가 참고로 인천 사람인데 인천 사람들은 많이들 아는 이야기 중에 하나예요. 이때 무학대사가 명당자리로 어디를 염두에 두고 있었냐면은 놀랍게도 인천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무학대사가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명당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고개가 100개로 둘러싸여 있는 지역, 여기가 바로 명당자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해요. 인천이 그러면 고개가 100개로 둘러싸여 있는 지역이 맞느냐?
인천이요. 거기가 이제 제일 높은 산이 계양산인데 제가 사는 동네에 있는 산입니다. 근데 계양산이 가장 높은 산인데 높이가 400m가 조금 안 됩니다. 좀 낮죠. 하지만 산은 낮지만 고개가 상당히 옆으로 많이 퍼져 있는 그런 형태였어요. 그래서 진짜 인천 계양산 같은 경우가 이게 잘못 들어가면은 멋모르고 올라왔다 멋모르고 내려오면은 엉뚱한 곳으로 갈 확률이 높을 정도로 산이 상당히 넓어요. 높은 게 아니라 넓죠. 고개가 많은 곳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무학대사가 가서 세봤더니 고개가 정말로 100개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무학대사가 이성계를 모시고 계양산으로 와가지고 정상으로 가서 한번 세봤대요. 전하, 여기가 바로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입니다. 100개의 고개가 둘러싸고 있는 지역입니다. 한번 100개가 맞는지 아닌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산 정상에서 세봤는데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막 세는 거죠. 막 셌는데 몇 개가 나왔을까요? <laughs> 옛날 설화들 보면 항상 그렇죠, 그죠? 이게 몇 개가 나와버렸냐면은 99개가 나온 거예요. 무학대사가 순간 당황해서 이럴 리가 없는데 한 번 더 세보겠습니다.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막 셉니다. 또 몇 개가 나왔냐면은 99개가 나와요. 그래서 무학대사가 아무래도 제가 잘못 센 것 같습니다. 여기는 명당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인천이 탈락이 됐다라는 그냥 민간 설화입니다. <laughs> 지역 설화가 이렇게 있는데 인천 지역에서는 유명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얘기냐면은 이렇게 된 거였대요. 고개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큰 고개 사이에 작은 고개 하나가 숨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각도를 바꿔서 셌으면 여기가 보이는 건데 각도를 바꿔서 세질 않고 계속 그 자리에서만 세니까 이 숨겨져 있는 고개가 끝까지 발견이 안 됐다라고 해요. 그래서 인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저것만 보였으면은 <laughs> 그죠? 저것만 보였으면은 인천이 수도가 될 수도 있었는데 원통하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은 원퉁이 고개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지금 오늘날 어디냐면은 부평에서 부평 삼거리 쪽으로 가는 그 길인데 지금은 완전히 다 깎아놔가지고 여기가 옛날에 언덕이었는지 뭐였는지 알기도 힘들 정도로 거의 평지가 돼 있죠. 아무튼 뭐 이제 이 원퉁이 고개 전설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풍수지리적으로 명당 자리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하륜이라는 신하가 풍수지리를 좀 잘 봤어요. 이 하륜은 어디를 점지를 하냐면은 바로 신촌을 명당자리라고 점지를 하게 됩니다. 신촌 서울 아닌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같은 서울인데 조선시대는 이게 엄연히 구별이 돼 있었어요. 한양과 신촌은 다른 지역이었고 신촌은 경기도에 속해 있는 지역이었죠. 아무튼 하륜이라는 신하는 이 신촌을 차기 수도로서 적합하다라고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신촌을 명당자리라고 판단을 하고 이성계는 이쪽으로 수도를 옮기라고 했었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신촌은 전혀 개발이 돼 있지 않은 그야말로 허벌판 깡촌이었죠. 지금하고는 정말 많이 다르죠. 지금은 그야말로 상전백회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이성계 입장에서는 신촌으로 수도로 옮기려면은 지방공사부터 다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좀 그런 난감한 상황이었죠. 왜냐하면 이성계는 개성의 민심 여론이 자기한테 우호적이지 않으니까 하루라도 더 빨리 이 개성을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바로 그때 이성계의 오른팔이자 최측근이었던 정도전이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전하, 제가 풍수지리는 볼 줄 모르지만 수도로서 정말 적합한 지역을 하나 알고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요? 거기가 어디냐면은 바로 한양이라는 거예요. 뭐 신촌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지역이죠. 왜 한양을 정도전은 괜찮은 지역으로 봤냐면은 이미 한양은 고려시대의 남경이라고 해가지고 나름 광역시 같은 그런 대도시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고려도 중간에 한번 한양으로 수도를 옮기려고 시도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고려 왕실이 한번 천도를 하려고 시도를 했으니까 당연히 한양도 풍수지리로서 명당의 기반을 갖고 있는 곳이고, 더군다나 수도를 옮기려고 시도를 했기 때문에 기반공사가 거의 어느 정도 돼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려시대에도 대도시로서 영화를 누렸기 때문에 이곳은 이미 충분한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다는 거죠. 즉 조금만 더 공사를 하면은 당장 여기로 수도를 옮기는 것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성계 입장에선 당연히 귀가 <laughs> 쫑긋해지는 얘기죠. 아, 그런 곳이 있단 말이요. 그럼 지금 당장 어디로 갑시다. 한양으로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정도전이 강력하게 밀어붙여서 한양이 결국 최종적으로 수도로 낙점이 됩니다. 그러면은 정도전은 왜 굳이 신촌을 놔두고 한양을 수도로서 밀어붙였냐? 여기에 대해서 나름 좀 정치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이성계는요, 차기 조선의 국왕으로 세자를 누구로 임명할 것이냐 했을 때 여러 형제들을 제치고 누구를 이제 임명을 시키냐면은 막내 아들이었던 이방석을 세자로 책봉을 하게 돼요. 그리고 정도전이 바로 그 이방석의 후견인 역할을 맡고 있었죠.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는 불평 불만이 가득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다섯 번째 아들이자 정몽주를 격살하면서 조선 개국에 굉장히 큰 공을 세웠던 인물이죠. 이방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원의 핵심적인 최측근이자 참모가 하륜이었던 거죠. 만약에 하륜이 주장한 대로 신촌이 차기 수도로 낙점이 된다면은 지금 여기 신도시 건설을 해야 되잖아요. 그 건설 사업도 결국에는 하륜이 주도를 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신촌이 새로운 수도로 되는 데 있어서 하륜이 결정적인 공을 세우게 되는 거고, 그렇다는 것은 이방원 일파의 힘이 세질 확률이 높아지죠. 그렇게 되면은 세자인 이방석의 지위가 흔들릴 수가 있다. 아마 정도전은 이런 점을 우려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정도전이 어떻게 보면 이제 좀 훼방을 놓은 건데, 다만 그렇다고 해서 정도전의 주장이 얼토당토했던 건 아니에요. 한양도 충분히 수도로서의 영화를 누릴 수 있는 적절한 조건들을 갖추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조건이 똑같다면은 기반공사가 다 끝난 지역이 아무래도 천도를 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새로 도시를 조성하려면은 돈도 많이 들어가고 백성들의 노동력도 많이 필요로 하겠죠. 그런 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 한양이 훨씬 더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나름 이런 현실적인 이유, 정치적인 배경, 그리고 이성계의 개인적인 이유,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조합되면서 결국 조선은 한양을 수도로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한양이 수도가 된 이래에 계속해서 한양은 한반도의 중심을 지키게 됐던 거죠. 그리고 현대 대한민국에 와서도 수도가 서울로 확정이 되면서 서울특별시가 돼서 대신에 좀 범위는 넓어지게 됐죠. 그래서 신촌까지 다 포함이 되기는 했지만 그렇게 되면서 오늘날까지 서울은 수도로서 영화를 누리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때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어요. 야사 이야기이긴 한데 정도전이 한양이 수도로서 적합한 지역이다라는 것을 처음 이제 어떻게 알았냐 했을 때 우연찮게 경기도 어디길을 지나다니다가 한 도인으로부터 점지를 받은 땅이라고 하죠. 이것 때문에 좀 재미있는 지명들이 좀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서울에 보면은 재미있는 지명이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이야기를 다룰 것이냐. 우리가 지하철 같은 걸 타다 보면은 전철역 이름들이 있어요. 그 전철역 이름들 중에서 나름 좀 역사적인 유래가 있거나 혹은 좀 흥미로운 사연이 있는 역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과연 서울의 지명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게 되었는가, 모든 지명을 다 말할 수는 없고 좀 대표적인 것 몇 가지를 찝어가지고 한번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이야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